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널 컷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료 플러그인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다룰 이 플러그인은요, Envato 마켓에서 팔고 있는 여기 파이널컷 프로 10 Title and Transition, 타이틀 종류들 몇 가지 하고 이제 화면 전환 효과들 이제 모아둔 요런 어떤 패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격은 지금 39달러, 한 40불 정도 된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으로 한 4만원에서 뭐 한 4만 5천 정도 될까요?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Envato 마켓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라이센스가 두 개가 있거든요. 두 개가 이제 가격이 다른데 개인으로 쓰실 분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레귤러 라이센스로 사시면은 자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 동영상 보시면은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설명으로 내려오면은 타이틀이 600개 정도가 있고, 그리고 트랜지션이 한 300개 정도, 그 다음에 뭐 별도 추가적인 이제 항목들이 뭐 150개 정도 있다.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밑에 이제 자세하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글자 종류, 글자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되는 것들이겠죠. 이런 종류들이 있고, 요것도 이제 글자 종류, 타이틀 종류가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좀 즐겨 사용하는 것들이고, 애니메이션이 많이 들어간 이런 타이틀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플러그인을 쓰시는 게 좋으실 수 있습니다. 타이포그래피는 이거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여기 있는 소셜미디어 타이틀이거든요. 요게 조금 뭐 유튜브 스타일도 있고, 뭐 인스타그램 스타일도 있고, 뭐 이런 좋아요 버튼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 있어 가지고 저는 이제 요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소셜 미디어 타이틀. 그 외에 뭐 아이콘들도 있고 로고 sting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회사의 브랜드가 있는 어떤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개인 유튜버지만 뭔가 나만의 로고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면은 이 로고 sting은 말하자면 이제 인트로에도 쓸 수가 있고 뭐 범퍼 영상에도 쓸 수가 있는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뭐 백그라운드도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트랜지션이 이렇게 있다. 뭐 이런 것들인데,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한 1050개 정도 있다고 나와 있잖아요. 1050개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게 그 유료 플러그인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이게 무조건 많다고 해가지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영상에서 쓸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는 데다가, 그리고 이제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A를 좋아하는데 어떤 분은 B를 좋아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분은 뭐 C를 좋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만드는 사람은 비슷비슷하게 조금씩만 다른 것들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많이 넣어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고, 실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이게 개수가 많다고 해도 실제로 즐겨 사용하는 것들은 뭐 많아봤자 뭐 10개 정도, 뭐 한 20개 정도 될까요? 많아봤자 그 정도이고, 평소에는 뭐 5개 정도, 6개 정도만 있으면 영상의 분위기를 쫙 통일시키면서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많다고 좋은 건 아니고, 이 많은 것들이 구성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뭔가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 이 플러그인을 구매할 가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운받게 되면은 타이틀이 있고 트랜지션이 있기 때문에 타이틀은 여기에 있는 타이틀 폴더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트랜지션은 여기 트랜지션 폴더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타이틀이 뭐 종류가 굉장히 많아 가지고 전부 다 다루기는 힘들고 몇 개만 한번 다뤄볼게요. 자동으로 이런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애니메이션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모션 5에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은 뭔가 영상을 좀 더 트렌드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 타이틀은 이런 애니메이션이 많이 없어 가지고 꼭 필요한 이런 장면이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독특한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inspector 한번 볼까요? Inspector에서 이제 build in, build out. 요거는 애니메이션을 시작할 거냐, 끝낼 때도 애니메이션이 들어갈 거냐 말 거냐, 요걸 결정하는 건데, 요걸 다 꺼버리면 애니메이션이 안 나오고 그냥 글자만 나오니까 이 글자를 쓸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build in을 하든 빌드 아웃을 하든 혹은 두 가지를 하든 간에 이게 있어야만이 애니메이션이 되니까 쓸 이유가 생기고요. 그리고 뭐 색깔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뭐 얼마든지 이런 식으로 inspector의 값이 다 들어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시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글자는 뭐 종류가 굉장히 많아 가지고 요걸 이제 보시면서 내 영상에 잘 어울리는 것들을 써주시면은 됩니다. 이런 스타일은 좀 마음에 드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뭔가 추가적인 내용을 알려줄 때 요런 거를 이제 밑에다가 요렇게 좀 영상 밑에다가 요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만약에 로고를 쓰실 분들은 여기에 있는 이 타이포그래피 타이틀을 응용을 하시면은 뭐 인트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손쉽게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픽적으로. Callout은 저는 잘 안 쓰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글자가 나오게끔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하나하나 무료로 다 구하거나 혹은 내가 모션5에서 만들어 가지고 하기에는 사실 좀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그 무료로 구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도 고퀄리티가 많이 있지만 보통 이제 유료로 구매하는 것들이 성능도 좋고 안정적이고 나중에 업데이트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다양하니까 이 중에서 이제 골라서 사용할 수 있는 맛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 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소셜미디어. 제가 좋아하는 항목이죠. 소셜미디어. 그래서 이런 것들 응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영상에 잘 어울리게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보면 되고, 뭐 이런 것들도 그냥 예능형으로 만들 때는 이런 것들도 이제 좀 괜찮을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팔로우 하는 것들, 아이콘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주로 이제 인스타그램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이제 영상에다가 이런 걸 넣어 가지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 버튼이나 이런 것들도 요즘에는 플러그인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아이콘 필요하시면은 아이콘들은 이렇게 애니메이션 되는 아이콘이 영상에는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뭐 찾아보시고 쓰시면 되고, 로고 필요하시면 여기 쓰시면 되고, 백그라운드 이런 것들 이제 활용하셔가지고, 요런 백그라운드는 이제 보통 배경에 이렇게 깔아두고 이 위에 영상을 이렇게 올립니다. 올린 다음에 크기를 조금 줄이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배경 안에 들어가 있는 영상처럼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영상 없이 글자를 이 위에 넣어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백그라운드는 뭐 만약에 필요하실 때마다 쓰는 거니까 이게 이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면은 조금 더 편집이 좀 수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것들 이제 뭐 필요하신 만큼 내 영상에 잘 어울리는 게 있는지를 보고 활용을 하시면 타이틀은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랜지션 한번 볼까요? 트랜지션도 여기 보면 이제 알록달록하게 주로 이런 스타일로 이제 구성된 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는 건데, 마음에 드는 걸 좀 찾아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무스하게 화면 전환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딴 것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제 넣어보면서 영상에 잘 어울리는 걸 찾으면 되겠죠? 이렇게 되네요. 딴 것도 한번 볼게요. glitch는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 전환되는 이런 glitch 효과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grid 넘어갈게요. 잉크 스타일, 이것도 이제 제가 즐겨 사용하는 트랜지션이거든요. 잉크 스타일, 요거는 약간 슬라이드 쇼를 만들거나 뭔가 몽환적인 느낌이 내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 효과입니다. 그 외에도 뭐 이런 것들이 페인트 브러쉬도 있고 줌되는 트랜지션도 있고, 여기 그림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 줌 같은 경우에는 화면 이 회전 방향하고 움직이는 방향을 이렇게 화살표로 썸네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네요. 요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보통 딴 데에는 이런 화살표가 없거든요. 그래서 직접 적용해 보면서 보거나 혹은 이 이름으로 봐야 되는데, 여기 화살표가 있으니까 좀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겁니다. 자, 가격은 다른 플러그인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이에요. 40불이면 좀 저렴한 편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서 미리 보는 게 가능하니까 요걸 한번 살펴보시면서 요걸 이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있는지 좀 찾아가지고 원하는 스타일이 좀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 Envato 마켓 들어가셔가지고 카트에 넣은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은 이제 계속 쓸 수 있고 상업 영상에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트랜지션이나 이런 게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뭐 체험판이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보고, 아, 내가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신 다음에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